네, 안녕하세요. 아티스트 남도현입니다. 초등학교 이 학년, 일 학년 이 정도부터 일단 제가 피아노를 배우게 됐어요. 피아노 레슨을 하게 됐는데 너무 재밌는 거예요. 그때부터 내가 하고 싶은 게 이거다라고 딱 정했던 것 같아요. 한 첫 레슨? 한 두 번째 레슨부터 이제 선생님이 알려주시는 걸 한다기보다는 이제 건반을 치면 소리가 나잖아요. 이제 나름 작곡을 했어요. 애기, 그 애기가 뭔가 배운 거를 한다기보단 제 혼자만의 거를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게 재미있어서 거의 첫 레슨부터 이제 작곡을 했고요. <laughs> 그 다음에 이제 미디를 한 초등학교 육 학년 정도에 접하게 되고, 미디가 약간 신세계였어요. 이제 내가 내 머릿속에 있는 음악을 이제 건반으로만, 악보로만 표현했지만 진짜 내가 만들 수 있고 내가 창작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좀 제 프로듀싱에 좀 집중을 하고 그때부터 이제 좀 진지해졌던 것 같아요. 나는 음악으로 꿈을 만들어야겠다. 어, <laughs> 뭔가 감정? 뭐 느끼는 게 좀 많더라고요. 여러 경험도 요즘 많이 하고 있고 감정이나 아니면 어떤 경험에서 영감을 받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랩도 저는 너무 재미가 있어서 사실, 사실 이렇거든요. 난 내가 작곡한 노래를 들려주기 위해서 이거를 내가 녹음을 해야 되니까 연습을 해보자 이거였는데 해보니까 너무 빠진 거예요, 힙합에. 어쨌든 내 퍼포먼스랑 내 음악을 갖고 이제 무대에서 직접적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잖아요, 퍼포먼스를. 그게 너무 매력이 있더라고요. 저는 항상 그런 마인드가 있었거든요. 이 음악에 대해서 다 알아야 된다. 코드가, 코드 진행이 어떻고 어떤 키고 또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다 따지고 꼭 알아야 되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곡을 받아도 항상 건반으로 그 곡을 파헤치고 하는 것 같아요. 보통 뭐 어떻게 곡을 만드냐면은 좋은 분위기에 있으면 아니면 어떤 말을 하다가 어떤 멜로디가 들려요. 꼭 녹음을 바로 해놔야 돼요. 어떤 상황이든. 이걸 계속 듣고 머릿속으로 다 그려놔요. 스케치를 해놓고 사비는 이런 느낌으로 뭐 브릿지 이렇게 clap 소리는 이런 걸로 뭐 코드는 이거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놓고 그 다음에 작업을 시작하는 것 같아요. 가사를나 이런 거는 자 이제 써야겠다 싹 안고 이렇다기보다는 그냥 되게 편안할 때 뭐 침대에 누워있거나 아니면 뭐 그럴 때 그냥 뭔가 생각나요. 항상 감사한 분들이 있는데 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거든요. 항상 너무 많은 응원해주시고 많은 사랑을 보내주셔서 정말 힘을 얻는 것 같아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분들께 많은, 그분들을 위해서 많은 활동을 계획을 하고 있고 앞으로 계속 어, 열심히 하고 음악도 더 열심히 하고 계속 어, 많은 성장을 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.